안녕하세요. 나쁜 수능 영어와 두 가지 영어 저자 마이크 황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준동사에 대해서 할 건데요. 우리가 되게 어려워했던 거였어요. 준동사가 뭐냐면은 영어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만 존재해야 돼요. I eat rice에서 eat 하나만 존재하든지 I am happy에서 am 하나만 존재하든지 해야 되는데, 얘네 말고 동사를 또 하나 써주고 싶을 때는 얘가 본동사가 아니란 뜻으로 뒤에 ing를 붙이거나 뒤에 ed를 붙이거나 앞에 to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그 원래 의미, 먹다라는 의미는 같지만 동사로 쓰이는 게 아니라 명사나 형용사로, 그러니까 먹는 중인이라든지 먹는 것 이렇게 조금 변형되어 가지고 쓰이거든요. ing일 경우에는 eating으로 한번 해보죠. ing 붙이면은 먹는 중인, 형용사일 때는 먹는 중인이 돼요. 명사일 때는 먹는 것이 되고, 그리고 ed가 붙어 있을 때 liked, 형용사일 때는 좋아해진, 동사일 때는 좋아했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to eat 같은 경우에는 명사일 때는 좋아하는 것, 부사일 때는 좋아하기 위해. 그럼 하나씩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ing 붙은 거부터 해드리면은 <clears throat> 먹는 중인, 이거는 뭐뭐 하는 니은이 붙었기 때문에 형용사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용사 자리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 형용사 자리 지난번에 세 가지 했었잖아요. I am happy, 그리고 I am a happy man, 그리고 I know a man happy. 물론 마지막 문장이 정확히 맞는 문장은 아닌데, 일단 이렇게 세 가지로 해보면은 happy 대신에 ing, eating 또는 좋아해진, liked 이걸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나는 상태 모습이다. eating, 먹는 중인, 그러면 현재 진행이라고도 얘기하는데 happy 대신 eating을 쓸 수가 있고, I am a eating man, 정확히는 an을 써야 되긴 하는데 an eating man, 그럴 경우에 나는 상태 모습이다. 한 먹는 중인 사람인, 뭐하는 중인, 나는 압니다. 한 남자를 happy 대신에 eating 쓸 수 있겠죠. 먹는 중인. 그래서 eating이 이렇게 a man을 꾸며주는 거. 마찬가지로 liked도 쓸 수 있죠. 이 자리에다가 I am liked. 나는 상태 모습이다. 좋아해진. 나는 상태 모습이다. 한 liked man 하면은 좋아해진 남자인, 그렇게 되고, 나는 압니다. 한 남자를 좋아해진, 그럼 liked 여기다 쓰면 되죠. 좋아해진 남자를.
이렇게 세 군데의 자리 마찬가지로 eating이나 그 liked, ing나 ed 형태를 넣을 수가 있어요. 형용사일 때 했고, 그러면은 명사일 때, 먹는 것일 때는 명사 자리 들어가거든요. 주어나 목적어, 전치사 다음. 물론 비동사 다음에도 명사를 쓸 수 있긴 한데 꼭 명사여야만 하는 자리는 세 군데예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전치사 다음. 좀 지저분하니까 잠깐 이걸 지우고 다시 켜서 해볼게요. 그러면은 I eat rice at home으로 갈까요? at home에서 주어 I 자리랑 rice 목적어 자리랑 전치사 다음 home 자리랑 이렇게 세 군데에다가 동사 플러스 ing를 넣을 수 있어요. eating을 넣으면은 그때는 뭐뭐 하는 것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eating 주어 자리죠. is easy 먹는 것은 상태 모습이다. 쉬운. 지금 주어 자리 있으니까 먹는 것이 된 거죠. 그리고 I like 나는 좋아해요. eating 나는 좋아한다. 먹는 것을 지금 목적어 자리 있으니까 뭐뭐한 것을 명사로 쓰여가지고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I am happy 나는 행복해요. by 뭐뭇에 의해서, 먹는 것에 의해서. 지금 전치사 by 다음에 썼기 때문에 eating이 먹는 것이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명사 자리 알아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eating 같은 경우에는 먹는 중인, 먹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형용사일 때는 먹는 중인, 동사일 때는 먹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 ed 붙는 거 아까 liked 보여드렸죠. 좋아해진, 좋아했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형용사일 때는 좋아해진이 되는 거고 동사일 때는 좋아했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형용사일 때랑 동사일 때를 구분을 하느냐, 그거는 liked 뒤에 명사가 있으면은 그때는 동사로 쓴 거고 liked 뒤에 명사가 없으면은 그때는 형용사로 쓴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와서 I liked you 이 경우에 나는 좋아했다, 너를 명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동사로 쓴 거예요. 좋아했다 과거로 쓴 거고, I know a man liked liked 뒤에 명사가 없죠. 이 경우에 뭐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좋아해진 이렇게 되는 거예요. ed 형태 뒤에 또 명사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형용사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 경우죠. I know a liked man 이렇게 해서 한정사 a랑 명사 사이에 있는 경우는 뒤에 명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liked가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쓰인 거죠. 뭐 영어 문장엔 동사가 하나만 있어야 되고 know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liked는 좋아해진이다 이렇게 알고 계셔도 되는데, 일단은 뒤에 명사가 나오면은 그 좋아했다고, 명사가 나오지 않으면은 좋아해진인데 한정사랑 명사 사이 이 자리는 형용사밖에 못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여기 있을 경우에만 뒤에 명사 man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좋아해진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to부정사 가르쳐 드릴게요.
To eat 아까 보여드렸었죠? 나는 원해요. To eat. 나는 원한다. 먹는 것을. 누가 한다? 무엇을 자리에 to eat이 들어갔기 때문에 먹는 것을이 되는 거예요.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세 군데였잖아요. 주어, 목적어, 전치사 다음이었죠. 여긴 주어, 목적어, 목적어에 들어갔기 때문에 먹는 것을이 되는 거죠. To eat. 지금은 주어 자리죠. 먹는 것은 이 상태 모습이다. Easy. 쉬운. 물론 to 부정사가 동사적인 성격이 강해가지고 주어로는 별로 안 쓰긴 하는데 이렇게 주어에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I want you to eat rice. 이 경우는 특이하게 오형식으로 해서 to 부정사를 넣었다고 그러는데 나는 원한다. 네가 밥 먹는 것을. 보통은 내가 밥 먹는 것인데 여기 you 사람이 들어갈 경우에는 원한다. 어떤 to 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사람이 들어갈 경우에는 네가 먹는 것을이 되는 거예요. 이 경우에도 명사로 쓰인 거죠. 나는 원한다. 네가 먹는 것을, 밥을. 이런 경우. 근데 이 경우도 한번 봐보세요. 나는요 원해요. Want money. 돈을 원합니다. To eat rice. 나는 원한다. 돈을. 돈이 밥 먹는 것이란 말이 안 되죠. 돈을 밥 먹기 위해가 되는 거예요. 누가 한다? 무엇을. 근데 그 무엇을이 사람이 아니라 사물일 경우에는 여기서 문장이 끝났죠. 그 이후에 to부정사가 들어간 것은 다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을 하면 돼요. 누가 한다 무엇을 또는 누가 상태 모습이다 어떤 다음에 들어가는 to부정사는 모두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을 하면 돼요. 물론 뭐뭐 하기 위한, 뭐뭐 할 수 있는 뭐 이런 형용사적 용법도 있고 부사적 용법도 되게 여러 가지거든요. 뭐뭐 해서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누가나 무엇을 자리에 들어가면은 먹는 것 을이 되는 거고 그 외의 자리에 들어가면은 부사적 용법일 경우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전치사 다음, 아까 전에 명사자리가 주어랑 목적어, 전치사 다음 이렇게 세 가지였잖아요. 근데 전치사 다음에는 to부정사는 쓰지 않아요. 왜냐면은 to가 전치사에서 왔기 때문에 by to 하면 이상하잖아요. 전치사가 두 개가 나오고. 물론 전치사가 두 개 나오는 경우 하나가 부사인 경우거나 아니면 뭐가 생략됐다거나 그런 건데 그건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고 일단은 to eat은 먹는 것, 먹기 위해 그 두 가지로 해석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리를 해드리면요. to ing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중인 이렇게 두 가지였었죠. 그래서 eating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 먹는 중인 이렇게 두 가지였고 그 다음 ed 붙는 경우 liked. 불규칙 변형되는 eat, ate, eaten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그 두 가지 영어나 아니면은 카페에 자료 올려놨으니까 거기에서 참고하셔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liked는 뭐였죠? 좋아했다, 좋아해진 두 가지였는데 구분하는 방법은 ed 뒤에 명사가 나오면은 좋아했다가 되고 명사가 안 나오면 좋아해진이라 그랬었어요. 그리고 to eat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 또는 먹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누가나 무엇을, 주로 무엇을 자리에 오거든요. 무엇을 자리에 왔을 경우에는 먹는 것이 되는 거고 그 외의 자리에 왔을 경우에는 뭐예요? 먹기 위해가 된다 그랬었죠. 이 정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문제로 넘어갈게요.
문제 풀어드릴게요. 오래전에 한 불만족된이 맞을까요? 불만족했다가 맞을까요? 지금은 a랑 horse 한정사랑 명사 있기 때문에 불만족된이 맞아요. 불만족된 말은 물었습니다. 무엇을 물었죠? 그 신을 물었어? 아니에요. ask 같은 경우는 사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무엇을. 나쁜수능영어 육 단원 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 신에게 뭐뭐를 위해 더 긴, 더 가는 다리들을 한 목을 뭐뭐 같은 like를 전치사로 썼죠. 한 백조 같은 그리고 한 안장을 그 안장이 어떤 안장이냐면은 would grow 자랄 것 같아요. 어디에서? 그의 위에서. Upon 같은 경우는 그냥 on의 딱딱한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에게 접촉해서 그의 위에서. Right away 당장. 그 자비로운 신들은 changed가 바꿨다 할까요? 아니면 바뀌어진일까요? 뒤에 무엇을이 나와 있죠? 힘이 있기 때문에 바꿨다가 맞아요. 바꿨습니다. 그를 뭐뭐로 한 창조물로. Having 가지는 것 또는 가지는 중인 둘 중에 하나 뭘까요? 그래서 가지는 중인이 더 잘 어울려요. 그 창조물이 가지는 중인 모든 그 새로운 특징들, 그 새로운 특징이 뭐였죠? 더 길고 더 가는 다리들과 백조 같은 목이었었죠. 그러나 although 뭐뭐지만 그들이 보였지만 attractive 매력적으로 각각은 그러나 전체의 조합은 shocked 충격을 줬다 할까 충격을 그 받은 일까요? 충격을 줬다가 맞죠. 왜냐하면 뒤에 목, 목적어가 있으니까 무엇을 있으니까 전체의 조합은 충격을 줬습니다. 그를 for for 다음에 he가 나왔네. he가 나왔다는 건 문장이 시작한다는 뜻이고 그러면 for를 접속사로 썼다는 건데 그러면은 뭐뭐하기 때문에가 돼요. 그가 찾았기 때문에 한 문장을 그가 상태 모습인 걸 바뀌어진 뒤에 목적 없으니까 바뀌어진이 맞죠? 뭐뭐로 한 못생긴 그 낙타로 There now 이제 됐다 말했습니다. 그 신들이 어 이거 누가 한다 무엇을이 아니네요. 도치된 문장이에요. 신들이 말했다 이제 됐다라고. 이게 말한다라는 동사 said 같은 경우에 또는 뭐 told라든지 뭐 그런 말하는 거 관련된 경우에는 이렇게 도치되는 경우가 있어요. 본동사가 특이하게 도치가 됐죠. 신들은 말했다 이제 됐다라고. 모든 너의 소망은 상태 모습입니다. Granted 승인했다일까요? 승인된일까요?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승인된이죠. 승인된. 그리고 너는 will now 이제 살 것이다. As가 when이나 because라 그랬는데 여기는 뭐뭐처럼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가 소망한 것처럼 all your life 너의 전체의 삶에서 remember 기억해라. Not all change 모든 변화가 상태 모습인 건 아니다. 좋은 you should 너 뭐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돼요? Be satisfied 만족해야만 합니다. 뭐뭐과 함께 네가 가진 것과 함께. 다음 것도 풀어드릴게요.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잭의 부모님들은 had been 상태 모습이었습니다. Trying 시도하는 중인, to get 챙기게 하려고, 그가 읽도록 get이 시키는 의미의 동사이기 때문에 물론 사역동사라고 하기엔 좀 다르긴 한데 그래서 그가 읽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절대 보이지 않았습니다. To want 원하는 것처럼 to to 다음에 read가 생략됐죠. 읽는 것을. One night 어느 밤에 as when이나 because로 해석하시라 그랬죠. when이나 because. 그래서 뭐에 when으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가 상태 모습이었을 때 읽는 중인, 읽는 것을 하면 이상하죠. 읽는 중인 한 흥미진진한 책을, 흥미있게 하는 책이 잘 어울리죠. 흥미진진한 것 하면 이상하죠. 해석해보고 적절한 걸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의 아빠는 말했습니다. 어, told 이거 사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무엇을이 나와요. 육 단원 보시라 그랬었죠. 나쁜수능영어. 그에게 한 문장을. 그 문장이 뭐냐면요. 그것은 상태 모습이에요. 때인 어떤 때냐면 네가 가야 할, 또 네가 가기 위해 해서 상관없어요. 네가 가야 할이 좀 정확하죠. 침대로. to 다음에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위해가 아니라 뭐뭐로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to죠. 그러니까 I go to school 이런 문장에서 school이 명사거든요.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은 뭐뭐로가 돼요. 어떤 방향을 나타내는. To 다음에 동사가 나타내면은 I go 난 갑니다. To eat 먹기 위해 이렇게 되는 거고. To 뒤에 명사가 나오면 전치사 to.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은 to 부정사. 어떻게 구분해요? 지금 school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안 쓰긴 했는데 보통 여기에 한정사가 쓰이죠. 뭐 a라든지 the라든지 this라든지 뭐 my라든지 이런 애들 한정사라는 얘가 명사라는 걸 나타내주는 그런 말이 쓰이기 때문에 이런 걸 힌트로 잡아서 하셔도 돼요. 정 모르는 어휘가 나왔을 경우에는. 계속 해석해 드릴게요. 그러나 잭은 원했습니다. 누가 한다 뭐 나올 차례, 무엇을 나올 차례죠? 멈추는 것을, 읽는 것을, 그 책을 뭐뭐 하기 때문에, 그가 찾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접속사는 항상 동사에 붙여서 해석하시면 돼요. 그것을 아주 지루하다고. 잭은 물었어요. if가 나왔네요. 동사 다음에 나오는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머물 수 있는지 아닌지. To finish, 끝내기 위해. 끝내는 것을 하면 이상하죠. 끝내는 것을 머문다? 이상하죠. 자동사로 쓰인 거 stay. 그래서 끝내기 위해 그 책을 since는 뭐뭐 이래로도 되는데 지금 he 나왔잖아요. 접속사로 since 썼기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because처럼 해석하는 게 맞아요. 그가 가졌기 때문에 오직 열 개의 더 많은 페이지들을. 누가 한다? 무엇을이죠?
한다 무엇을 두고 가야 할, 여기서는 읽어야 할. 그는 상태 모습이었어요. 허락된 ed가 허락했다, 허락된인데 여기서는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허락된이 맞죠. To stay up 그러면은 그 머무는 것을, 좀 깨어있는 것을. 근데 아, 것을로 해석이 되네. 왜 그러냐면은 allow가 to부정사를 받는 그런 동사인데 원래 문장 뭐냐면은 원래 문장을 보여드리면 좀 편하게 해석하실 거예요. Father는 아빠는 allow 허락했습니다. him 쓰는 게 맞겠네. 아빠는 허락했습니다. 그가 to stay up 머무는 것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어려우시면은 I want him to eat ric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 he is wanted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은 he is allowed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 했었잖아요. 아까 전에 뭐뭐 하는 것이 허락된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는 상태 모습입니다. 허락된 뭐뭐 하는 것이 머무는 것이 long enough 충분히 길게 to finish 누가 한다 무엇을 누가 상태 모습이다 어떤 다음에 to finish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가 되죠. 끝내기 위해 그 책을 after that night 저 밤 이후에 그는 항상 원했습니다. 누가 한다 다음에 무엇을 넣었죠? To read 읽는 것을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흥미로운 것을 하면 이상하죠. Interesting stories를 꾸며주는 거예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심지어 자정이 지나서도. 그쵸? 어려운 거 없었죠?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은 ing가 붙는 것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중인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ed가 붙는 것은 뭐뭐 된, 뭐뭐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고 to가 앞에 붙으면 to eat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 먹기 위해 했었죠. 명사인 경우에 뭐뭐 하는 것, 그 외의 자리일 경우에는 뭐뭐 하기 위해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물론 ing나 ed 같은 경우에는 분사 구문인 경우도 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ed인 경우에는 분사 구문인 경우에는 뭐뭐해서 뭐뭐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그러니까 because나 when이 생략된 것처럼 as가 생략된 것처럼 해석을 하는데 그건 다음에 또 설명을 해드리고 일단 이 정도만 확실하게 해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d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명사가 있으면은 했다였고 명사가 없으면 뭐였어요? 뭐 된이었었죠. 예, 이걸로 끝내고 이어서 나중에 복문 나갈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